안녕하세요. 오늘은 Freeform 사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iOS 순정 앱인 만큼 익혀두시면 매우 유용할 텐데요. 이유는 꾸준히 업데이트 해줄 것이고 순정 앱들 간의 연동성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죠. 이런 순정 앱들의 또 다른 장점 중 하나는 툴의 구성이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Freeform 하나만 잘 익혀두시면 그동안 어려워서 잘 안 쓰고 계셨던 키노트나 memo 앱들도 장벽이 낮게 느껴지면서 다른 것도 한번 사용해 볼까 라는 생각이 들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사실 순정 앱만큼 빠르게 잘 돌아가는 건 없거든요. 디자인도 가장 애플스럽고요. 실제로 저는 키노트를 정말 자주 사용하는데요. 때문에 Freeform이 나왔을 때 따로 익히고 찾아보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이해가 되고 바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다른 순정 앱들에서 사용해 왔던 인터페이스였기 때문에 참 쉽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으로 Freeform이 친숙해지신다면 다른 순정 앱들까지 덤으로 익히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패드에서 최신 버전 십육 점 이로 업데이트를 하셨다면 Freeform이 자동 설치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실행시키면 홈 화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각각의 노트들을 보드라고 하고 이것들이 타일 형식으로 보여집니다. 목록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미리 알림에서 봤던 것과 같은 아이콘이 있는데요. 뭔가 내가 만든 보드들을 폴더를 생성해 놓을 수 있을 것처럼 생겼지만 아쉽게도 폴더 정리는 안 됩니다. 이것이 아주 큰 아쉬운 점인데요. 반드시 다음 업데이트 때에는 개선되어야 할 점이라 생각합니다. 폴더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보드를 만약 백 개를 만들면 백 개가 그냥 주르르르 펼쳐져 나열된다는 거죠. 폴더 정리를 중시하는 저에게는 큰 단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노트 연필 아이콘을 눌러서 새 보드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키노트, memo, Members, Pages, 어, 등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큰 도화지나 화이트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Freeform이 나오기 전에는 Numbers에서 기본표를 삭제하고 빈 화이트보드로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문 화이트보드가 나온 것이죠. 방대한 생각을 정리해 나가거나 여러 사람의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자유로운 아이디어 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축소는 십 퍼센트까지 되고 확대는 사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상당히 큰 보드죠. 손가락으로 확대 축소해도 되고 좌측 하단에 퍼센트를 눌러 원하는 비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격자 보기, 격자 끄기도 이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격자는 도트 무늬만 있는데요. 이 부분도 아마 업데이트를 통하여 그리드나 줄무늬도 생겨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더불어서 배경 색깔도 다크 모드 등 다양한 컬러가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펜을 누르면 애플 펜슬 키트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펜슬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그림이 그려지니 조심해야 하고요. 이동할 땐 손가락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펜슬은 손글씨나 그림 그릴 때, 손가락은 상하 좌우 이동할 때, 마우스는 대상체를 선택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메모장을 누르면 sticky note가 나옵니다. 이중 탭하고 메모를 작성합니다. 마우스와 키보드를 사용하신다면 그냥 바로 입력해도 됩니다. memo 양이 늘어나면 자동으로 sticky note 크기에 맞춰서 폰트가 줄어듭니다. 이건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글씨를 많이 쓰면 쓸수록 반응 속도가 느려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겠죠? 가운데 정렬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Sticky note 터치하시고 컬러를 변경하시거나 A를 눌러 폰트와 정렬 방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도트 리스트를 눌러서 구분점, 숫자, 줄 모양으로 목록을 정렬시킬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를 누르면 복제가 되고요. 휴지통으로 삭제, 점점점으로 더 상세한 설정을 해줄 수도 있는데요. 레이어 위치 변경이나 복사 등을 할 수 있고 스타일을 눌러 스타일을 복사하거나 삽입 스타일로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삽입 스타일로 저장해 두시면 다음부터는 같은 스타일로 작성됩니다. 하지만 목록 방식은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다음은 도형입니다. 키노트와 같은데요. 다양한 도형들이 제공됩니다. 하나를 선택합니다. 모든 대상체의 입력은 보고 있는 화면의 정중앙에 배치됩니다. 옮겨서 도형도 sticky note와 마찬가지로 안에 텍스트 입력이 가능합니다. Sticky note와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테두리 선을 바꿔줄 수 있고 이곳에 사진도 겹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사진을 가져와서 놓으면 바로 마스크로 추가되고 크기 조정이 가능해집니다. 도형 위에 당연히 그림을 그려놓을 수도 있겠죠? 특히 도형 중에 분리가 되는 도형들이 있는데요. 우클릭해서 분리라는 기능이 뜨면 분리가 되는 도형입니다. 이 도형은 뭔가 각각 분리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 분리가 되지 않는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과학에서 창자 그림 가져오고 분리하면 큰 창자, 작은 창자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도 각각 바꿔주면 설명할 때 더 좋겠죠?
도형들은 좌클릭하면 정렬을 바꿔주거나 새로운 조합을 할 수 있는데 나만의 도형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조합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형, 기본에서 선들이 있는데 곡선을 선택하시면 다양한 방법으로 대상체들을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구조화하고 순서를 정하고 가지치기 할 때 꼭 필요하겠죠? 여러 스타일로 꾸밀 수 있습니다. 이제 텍스트입니다. 텍스트를 누르면 텍스트 박스가 화면의 중앙에 나타납니다. 텍스트는 하늘색 점을 늘리면 공간이 넓어지는 것이고 연두색 점을 늘리면 폰트 자체가 커지거나 줄어듭니다. 다른 기능들은 앞과 같습니다. 이모티콘을 넣으시려면 키보드를 끄고 불러와야 하는데 키보드를 대부분 함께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Command, Control, Space 이 세 개의 키를 동시에 누르면 바로 이모티콘이 불러와집니다. 사진입니다. 모든 미디어 삽입이 가능한데요. 사진, 동영상, 스캔, 링크 삽입, 피디에프 문서, 한글 문서, 엑셀 문서 다 불러와 넣을 수 있습니다. 동영상은 바로 재생 가능합니다. Split View나 Stage Manager로 여러 창을 띄워놓고 바로 가져와 drag and drop으로 삽입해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음성 파일도 이런 식으로 삽입 가능합니다. 사진을 불러오고 배경을 제거하고 싶을 땐 눈 모양을 눌러서 크게 본 뒤 손가락으로 주제가 되는 대상을 꾹 누르면 누끼가 따지고 바로 삽입할 수 있습니다. 모든 대상체들은 키보드에서 Alt키나 옵션키를 누르시고 이동하시면 모두 복사가 가능합니다. 대상체 선택은 여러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요. 일단 마우스로 드래그하는 방법, Command 누르고 필요한 것들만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빈 공간에서 우클릭하면 대상체 선택이 나타나고 클릭 클릭해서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든 대상체는 command를 누르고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되돌리기, 실행 복귀 가능하고요. 내보내기 버튼은 당연히 공동 작업을 한다거나 다른 어플로 보내거나 저장할 수 있습니다. 맨 우측 노트와 펜 아이콘을 누르면 새 보드가 생성됩니다. 맨 좌측 아래 꺾임 화살표를 누르시면 이름 변경할 수 있고 복제할 수 있고 즐겨찾기 해놓으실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해놓으시면 하트가 생기는데요. 홈화면에서 즐겨찾기 보드만 따로 보실 수 있습니다. 격자 보기와 내보내기가 여기에도 또 있고 프린트 기능이 있습니다. 이중 찾기 기능이 있는데 찾고자 하는 텍스트를 입력하면 그 단어에 하이라이트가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그 옆에 돋보기를 누르면 찾기 및 대치가 있는데 단어를 다른 단어로 대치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 프리폼에 대한 전반적인 사용 설명서였습니다. 활용하는 사람에 따라 스케치 아이디어 보드가 될 수도 있고 훌륭한 수업 도구가 될 수 있는 앱입니다. 저도 학교에 가서 아이들과 열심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개선해야 할 점이 몇 가지 보이긴 하지만 순정 앱인 만큼 빠르게 업데이트 되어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뿅!